요즘 장이 아주 활활 타오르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촬영일 기준으로 코스피가 4200을 넘었더라고요. 원장님도 요즘 좀 행복하시겠네요.
그렇죠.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감사하고.
수익률이 많이 좋으세요?
아, 네. 이번 달도 좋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 내가 하이닉스 같은 게 떨어져서 슬프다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그때보다 너무 많이 올랐고, 디앤디파마텍, 올릭스도 다 오르고, 오시아홀딩스나 켐트로닉스도 다 올라가지고, 조비는 빠졌어요.
저 찍은 거 다 올랐네요.
<laughs> 조비는 빠졌고, 오시아홀딩스는 지금 이제 한 84% 됐고, 켐트로닉스는 그때 내가 21,000원대에 사가지고 한 10% 정도 수익이었는데 지금 100%까지 올랐어요.
그게 많이 올랐어요? 와,
디앤디파마텍이 우리 영상 찍을 때 400% 수익률이었는데 지금 600%가 됐어요. 하이닉스는 그때 찍을 때가 30만 원이 안 됐을 때였으니까 지금 59만 원 됐으니까 거의 더블.
주위에 같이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다 행복해 하시겠네요.
아, 그럼요. 요새 다들 행복해 하죠.
주식이라는 게 사실 오르는 기간이 있으면 확 떨어지는 기간이 있을 텐데 그거를 대비할 수 있는 <laughs> 방법 같은 거 없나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어깨 팔으라고. 뭐 어깨가 언제 어떻게 알아. <laughs> 저도 사실은 하락장을 온몸으로 다 맞았어요. 하락장을 피해본 적이 없습니다. 전 레버리지 쓰니까 피해가 되게 컸고 되게 힘들어 하면서 늘 하락장을 견뎌왔던 사람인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금리를 막 올리기 시작했어. 그러면은 그때부터 좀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이제 레버리지 쓰면 안 돼. 지금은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거든요. 오히려 더 낮추려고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이 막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이제 연준에서 금리를 올렸다고 해서 바로 주가가 폭락하진 않아요. 한 1년 뒤에는 하락장이 오더라고요. 그 1년이 될지 1년 반이 될지 그거는 매번 다르지만, 금리를 올린다 그러면은 레버리지 좀 줄이면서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은 늘 하지만 실천을 못 한다는. 제가 원래 레버리지를 좀 많이 써요. 예를 들어 뭐 내가 한 1억 주식을 갖고 있으면 1억 레버리지 써서 했었는데, 그러다가 주식 한 30% 빠지면 반대매매 나갈 리스크가 있어서 리스크를 안고 한 거지. 깡으로 한 건데, 지금은 한 20%밖에 안 쓰고 있어서 1억이면 대출을 2천만 정도 하고 있는 거니까 폭락이 와도 뭐 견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는데, 주식장이 늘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좋다가도 한순간에 반전이 되기도 하고, 하락장 오기 전에 조정장이 몇 번 있어요. 그래서 하락장이 와도 그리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또 조정이 왔을 때 아, 조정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가만히 있는데 계속 빠지는 거지. 그러면 여기선 반등하지 않을까? 이러면서 계속 빠지. <laughs> 그러면서 이제 하락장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저는 bottom-up 투자자다 보니까 종목을 분석해서 이 회사가 좋다고 생각해서 투자를 했으니까 금리나 전체 매크로의 영향보다는 이 회사가 문제가 없으면 그냥 갖고 간단 말이에요.
bottom-up 투자가 뭐예요?
근데 자산시장은 꼭 그 회사 상황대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에요. 시장 상황에도 영향을 받거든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줄이고 파는 것도 좋은 옵션이지만, 이 회사가 정말 경쟁력 있고 좋다고 생각을 하면은 장투를 하게 되는 거고, 근데 매크로가 안 좋으면 좋은 회사고 나쁜 회사고 다 빠져요. 그러니까 하락장에서 기회가 생기는 게 모든 주식이 다 빠지기 때문에 그때 내가 좋은 회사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 비중 20%를 갖고 가라는 이유가, 워렌 버핏이 현금을 많이 갖고 있다가 하락장일 때 그 엄청난 현금을 태워서 싼 값에 좋은 회사를 많이 사니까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마켓 타이밍을 예측하긴 어렵지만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저도 대비를 해야 되는데 욕심 때문에 주가가 계속 오르다 보면은 거기 취해 있어요. 냉정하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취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다 얻어맞는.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상승장이 더 길어요. 하락장은 짧습니다. 그래서 하락장이 왔어. 손실을 봤지만 V자 반등이 일어나거든요. 견디면 또 고생 끝에 낙이 또 오기 때문에 그걸 버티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주식 안 하는데 항상 궁금했던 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때 그냥 손절해버리면 피해를 덜 받을 수 있는데 그걸 왜 계속 들고 있는 거예요?
투자를 많이 하다 보면 이게 조정장인지 하락장인지 모른다니까요. 30만 원 하다가 뭐 25만 원까지 빠졌어. 그 내가 팔았어. 근데 그 다음날 올라. 그래서 35만 원이 됐어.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옛날에 손절도 쳐보고 해봤는데 결국엔 장기적으로 보면 손해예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 20만 원 산 주식이 28만 원이 됐어. 내가 40% 먹었으니까 난 여기 손절 칠 거야. 그런데 이 회사가 100만 원이 갈 수도 있거든요. 얘가 만약에 24만 원까지 빠졌어요. 그러면은 24만 원에 다시 사면 되잖아. 사람 생각은 그렇지. 손이 안 나가. 22만 원까지 빠지면 어떡하지? 최대한 바닥 찍고 사잖아. 보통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반등을 해서 29만 원이 되는 거야. 이런 일은 비일비재해요. 83에 다 팔았기 때문에 이 회사가 좋은 회사라면 갑자기 급등을 해버리거든. 내가 살 기회를 안 줘. 내가 가만히 놔뒀으면은 100% 200%를 먹을 수 있던 거를 한 30% 먹고 손해본 경험을 많이 했거든, 옛날에. 그래서 그냥 갖고 가는 거예요. 310% 내가 어떻게 1000% 넘게 먹었겠어요. 장기 투자를 해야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한 거지. 만약에 아까 말한 대로 손절치고 다시 더 싼 가격에 사고 이런 트레이딩을 내가 잘한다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못 가져갔죠. 이거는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회사가 별로라 그러면 다 팔고 잊어버려야죠.
근데 확실히 버텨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버티려면 확신이 있어야 되고, 확신이 있으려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공부가 답이다라고 결국 또 오늘. <laughs>
근데 이런 얘기도 사실 많이 해요. 공부를 많이 하면 내가 돈을 다 벌어야 되냐? 그건 꼭 그렇지 않거든요. 여기에 운이라는 요소가 또 들어가는 겁니다. 엉뚱한 회사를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원장님이 하락장 때 이제 두들겨 맞은 적이 과거에도 있었나요?
아, 네. 금융위기 때는 얘기했었고, 제가 제일 두드려 많이 맞았던 거는 18년도랑 22년도.
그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때 18년도가 트럼프 1기 때예요. 16, 17년도에 장이 좋았었어요. 저는 본업에 좀 충실할 때였어요. 16, 17년도는 탐방도 안 다니고 15년도에 좀 탐방을 다녔는데, 탐방을 다니면서 제가 봤던 회사 중에 저는 휠라코리아라는 회사가 제일 좋아 보였거든요.
신발.
왜냐면은 얘네가 2011년도에 한국투자증권한테 돈을 빌리고 미래에셋이랑 공동으로 아큐시네트라는 회사를 샀어요. 타이틀리스트를 갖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캘러웨이랑 휠라코리아가 붙었는데 캘러웨이가 가져가면은 미국에서 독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못 가져갔어. 더 비싸게 불렀는데. 그래서 2등으로 부른 휠라랑 미래에셋 같이 한 컨소시엄이 타이틀리스트 가져온 거야. 저도 15년도에 막 골프 열심히 칠 때였어요. 타이틀리스트가 최고인데 이거를 휠라가 인수했다고? 게다가 얘네가 인수해서 상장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미래에셋은 투자자니까 결국 돈을 회수해야 돼. 그러면은 미국 나스닥에 상장을 시켜가지고 돈을 회수해야 되니까 무조건 상장을 시킬 거고. 근데 그때 어떻게 됐냐면 1조 2천억에 샀는데 휠라코리아가 1,000억을 대고 5천억을 대출을 받았어, 한 투에.
6천억은 미래에셋 투자한 거예요. 다 빚으로 인수한 거잖아. 1,000억만 지 돈 내고 1조 1천억이 빚인 거야. 레버리지 엄청 쓴 거예요. 휠라코리아가 매년 700억씩 영업이익이 났었어요. 물론 좀 빚이 좀 많긴 했지만 1조 2천억 들어서 아큐신트 인수했는데 이게 2조에 상장한다고 돼 있었어요. 상장을 하면 지분율이 50%야 얘네가. 그러면은 1조 1천억 가치가 있는 거고 매년 700억을 버는데 시총이 9천억이야. 내가 보기엔 너무 싼 거 같은 거야. 근데 이제 얘네가 왜 저평가였냐면은 700억을 버는 돈을 다 미래에셋에 줄 수밖에 없는 게 미래에셋 지분을 매년 가져오는 거예요. 돈을 주고 채권을 가져오는 건데 이게 채권으로 돼 있다 보니까 부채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이익 700억이 찍혀도 순이익이 마이너스로 잡히니까 돈을 못 버는 건 생각하는데 사실 번 돈을 다 그 채권을 사오는 데 써서 그런 거예요. 계속 적자로 잡혔지만 아큐신트가 상장을 하면서 3천억 정도가 순이익으로 잡히는 계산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재무제표면 마이너스 잡히는 거고 실제로는 나중에 순이익으로 전환이 될 거니까 아큐신트가 상장이 되면 제 가치를 봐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또 마침 그때 읽었던 책이 좋은 주식에 집중 투자라는 책을 읽었어. 나도 이번에 좀 해보자. 그래서 그때 제 자산의 50%를 휠라코리아에 넣었는데 그리고 나서 16, 17년 2년 동안 갖고 있었어요. 휠라코리아를. 그때 16, 17년에 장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많이들 올랐는데 휠라코리아는 20% 빠졌어요.
왜요?
아큐신트가 상장을 했어. 나스닥에 골프란 이름으로 상장을 했어. 원래 얘네가 2조에 상장한다고 했는데 1조 8천억인가 밖에 안 됐고 21불에 상장을 했는데 17불까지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산 가치가 쪼그라들었다고 생각을 해서 빠진 것도 있고 번 돈을 채권 사오는데 쓰다 보니까 본업을 그렇게 충실하지 못했어요. 그걸 다 사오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브랜드 리뉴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17년도에는 오히려 국내 사업이 적자가 된 거예요. 700억 영업이익이 있다 그랬는데 영업이익이 200억 밑으로 쪼그라든 거예요. 그때 또 미국에서 골프 인기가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골프 주가가 빠지면서 휠라코리아도 같이 빠진 거죠. 근데 내가 18년도에 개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사실 제가 레버리지 쓰다 보니까 <laughs> 주식담보대출이 있었어요. 근데 주식담보대출이 있으면 개업대출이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주식을 팔아서 그걸 갚았어야 되는데 사실 다른 걸 전부 다 팔면은 갚을 수는 있었어. 근데 휠라코리아 하나만 팔면 다 갚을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내가 2년을 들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20%니까 얼마나 꼴보기 싫었겠어. 그래서 휠라코리아를 팔았습니다. 사실 개업대출하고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약간 좀 진절머리가 났고 내가 틀렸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투자 아이디어가 잘못됐네 그랬는데 18년도에 휠라코리아가 5배가 올랐어요.
와.
5배가 올랐어요. 근데 18년도가 장이 안 좋았어요. 트럼프가 1기 때 중국이랑 관세 정쟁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이 엄청 안 좋았거든요. 18년도에. 그러니까 주식이 다 빠지는데 휠라코리아만 5배가 올랐어요.
왜요?
브랜드 리뉴얼한 게 이제 드디어 된 거야. 환자들이 오는데 다 휠라코리아 신발을 신고 오는 거야. 18년도에 평창올림픽 있었잖아요.
맞네.
그리고 나서 막 아우터도 잘 팔리는 거야. 그래서 막 휠라코리아 잠바를 입고 막 애들이 오는 거야.
놀랐겠다.
진짜 막 내가 이거를 갖고 있었으면 개업했을 때 그걸 내가 눈으로 봤으니까 안 팔았겠지, 주식을. 근데 이미 판 후니까 진짜 열받았어요. 진짜 휠라코리아의 옷을 입고 오는 사람만 봐도 짜증이 나는 거야. 그리고 내 주식하는 거 아니까 주변 지인들이 나 뭐 사야 되냐 물어보면 다 휠라코리아 사라고 했어, 내가. 제가 팔고 2주 뒤부터 오르기 시작했어요. 18년은 한 중반 지났었나? 지인들의 전화가 오는데, 아, 동욱 고맙다. 너 덕분에 막 내가 뭐 3배 먹었어, 5배 먹었어 막 이러는 거야. 나 없는데. 근데 뭐 거기서 없다고 얘기도 못하고 속으로 막 알면서 막 축하한다 막 이러면서.
그리고 되게 친한 형이 휠라코리아 5억을 넣었다가 20억을 벌었어요. 내가 추천했던 종목으로 5배를 먹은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 좀 배가 아팠죠. 나는 옛날부터 주식 공부도 열심히 하고 탐방도 다니고 했는데 16, 17년도에도 돈을 못 벌고 18년도에도 그렇게 날려버리면서 마음이 조급해지고 매매가 급해지고 있는 돈을 여기저기 넣었는데 또 레버리지도 더 썼죠. 왜냐면은 남들이 돈을 휠라코리아를 먹었으니까 만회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도박처럼 접근을 한 거지. 나도 지금 생각해보면 참 멍청한 짓인데 결국에는 18년도에 손을 많이 봤어요. 7, 80%가 마이너스 났어요. 자산이. 원래 내가 휠라코리아 그냥 들고 있었으면은 5배 먹을 거를. 그래갖고 병원 매출을 포기하더라도 탐방을 좀 다녀야겠다. 그래서 화목 오후를 비우고 탐방을 다니면서 다시 공부하면서 투자를 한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 재기를 할 수 있었고, 그때 그렇게 되고 나서 20년도에 주식하는 마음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남이 돈 번 거를 내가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그 사람이 돈을 벌었다고 해서 내가 손해난 게 하나도 없지 않느냐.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100억을 벌든 1000억을 벌든 나한테 손해가 1도 없잖아. 1원도 없잖아. 배 아파할 게 아니라 축하해주면서 나는 내 페이스로 가야 된다는 그때 깨달았어요. 그래서 돈 잘 번 친구들이나 지인들은 막 축하해주고 밥 얻어먹고, 우리 그러고 나니까 수익률이 더 좋아졌고 많이 배웠죠.
지금 주식으로 한참 사람들 돈 벌고 있을 텐데 이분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많이 버신 분들은 축하합니다. 진짜 축하하고 저도 기분이 좋고 다 같이 부자는 너무 좋은 거니까. 주식시장은 게 늘 항상 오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지만 언제 꺾일지 모르니까, 제가 예전에도 한 말이지만 30%는 내 돈이 아니라고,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대비는 하긴 해야죠. 사실 지금 조금 약간 버블인 것 같긴 해요. 너무 급등을 해서 버블 이게 초입인지 말인지 이건 모르겠어요. 반도체 사이클이 더 갈 것 같긴 해요 또. 근데 이게 원래 작년 24년도에 아이디어였거든요. HBM만 좋다가 이제 HBM이 기존 legacy capa를 빼먹으니까 레거시 쪽이 좋아질 거다. 근데 이게 진짜 좋아진 거예요. 그리고 AI가 점점 하면서 오히려 메모리 쪽 shortage가 오는 상황이 된 거죠. 사실 예전 같으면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증설을 막 해가서 가격 경쟁하고 가격을 다운시켜줬는데 얘네들 증설을 안 해요 지금. 그냥 이걸 즐기고 있어. 사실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메인이고 마이크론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우리 시장이 이렇게 좋은 거고 앞으로도 얼마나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장에서는 27년, 28년까지도 shortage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년에 TSMC보다 하이닉스가 이익이 더 좋을 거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근데 늘 보면 반도체는 cycle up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주식은 늘 피크 아웃이야. 그래서 진짜 이익이 좋을 때까지 주가가 계속 올랐다 빠지는 게 아니라 미리 빠져요. 한 6개월에서 1년 전부터 반영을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지금은 2년, 3년 뒤까지 좋을 것 같으니까 급등을 한 거고, 솔직히 저는 내년부터는 반도체도 조심해야 되지 않나 생각은 듭니다. 사실 우리나라 주식이 거의 메모리 반도체 ETF예요. 왜냐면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지수를 다 끌고 가니까. 그렇다고 막 안 좋을 거다 이건 아니지만 내년도 이익 잘 날 거니까요. 당연히 반도체 판 돈이 한국에 들어오면 원화도 강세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주식시장에 좋을 수도 있거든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원화가 계속 오를 때보다는 원화가 떨어질 투자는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주가도 벌고 원화 차익도 버니까 어떻게 보면 또 좋은 장이 올 수 있는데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고, 사실 오늘 너무 올라서 저도 이런 장이 처음이라
이재명 대통령께서 코스피 5천 시대를 만들겠다.
지금 분위기로는 될 것 같긴 한데, 반도체 업황이 우리나라 역사상 이렇게 좋았던 적이 없거든요.
아, 그 정도예요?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분기로 10조 이상 번 해가 없어요. 둘 다. 그러니까 둘이 합하면 20조를 넘게 번 거잖아요. 연간으로 따지면 막 100조를 버는 거아니에요, 두 회사가. 이런 적이 우리나라 역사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그 가치를 반영해 주려면은 전고점보다 더 올라야 되는 거잖아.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고점이니까 여기서 더 오르는 게 맞긴 맞죠. 그럼 뭐 5천 딱 찍고 빠질 거냐, 뭐 4,900에서 빠질 거냐, 이건 아무도 몰라요. 좋은 종목을 잘 가져가면 더 수익은 볼 거지만 하락장에서는 다 같이 다 빠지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좀 썼으면 줄이는 게 최선이 아닌가 싶습니다.